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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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말리네? 어머, 어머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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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드라이했네? 뭐 보고 있어, 달마? 어? 어? 따라와야 되는데 안 따라왔어? 아까 따라오던 놈 안 따라와, 이제? 오, 이건 또 뭐야? 우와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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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은 또 뭐야? 달마야, 아까보단 괜찮지? 별거 아니야. 어? 음, 이제 다 했다. 진짜 이제 다 했어? 달마야, 이제 안 무서워, 그지? 그래, 그만하고 이제 가자.